이천이십육 년에 OpenAI가 어, 단독으로 천억 달러.
네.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백삼십조 원이 넘는 돈인데 이 돈을 조달하려고 한다는 소식이 있어요.
정말 뭐 상상도 안 되는 숫자죠?
그렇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역사상 제일 컸던 주식시장 상장 금액 있잖아요.
네네.
그거의 거의 네 배래요. 저는 솔직히 처음에 이거 오타인 줄 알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로 그 숫자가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아,
저희가 오늘 분석할 자료는 이천이십오 년 말에 나온 두 편의 심층 기사인데요. 이 자료들이 방금 말씀하신 그 천문학적인 숫자 뒤에 숨겨진 OpenAI의 극적인 양면성을 파헤치고 있거든요.
양면성이요?
네. 한쪽에는 정말 경이로운 성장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모든 걸 삼킬 듯한 그 현금 소진이라는 그림자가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진짜 궁금했던 게 바로 그거예요. 대체 OpenAI는 왜 이천이십육 년에 이런 뭐랄까 모 아니면 도식의 거대한 도박을 해야만 하는 상황에 내몰렸을까?
그렇죠.
이 이야기의 진짜 실체는 뭔가? 이걸 여러분과 함께 좀 파헤쳐보고 싶습니다.
핵심 질문은 딱 이거죠. 역사상 가장 빠른 매출 성장을 기록한 회사가 어떻게 동시에 타워링 인페르노라고 하잖아요.
네, 그 영화.
네, 거대한 화염에 휩싸인 빌딩처럼 돈을 태우고 있을 수 있을까? 오늘 이 자료들이 OpenAI의 재무 상태, 또 구글과의 치열한 경쟁, 그리고 이 모든 걸 헤쳐나가려는 샘 알트만 씨이오의 아슬아슬한 줄타기 전략을 다 보여줍니다.
아,
이건 단순히 한 기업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생성형 AI 산업 전체의 미래, 그 비즈니스 모델이 과연 지속 가능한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기사에서 샘 알트만을 묘사한 비유가 아주 인상 깊었어요.
어떤 거요?
외발 자전거를 타는 곡예사라고 하더라고요.
아, 재밌네요.
네, 처음엔 그냥 뭐 전지전능한 챗봇 하나 만드는 회사인 줄 알았는데 어느새 맞춤형 칩을 만들고 전자상거래에 뛰어들고 대기업 컨설팅을 하고 심지어 아이폰 디자이너까지 영입해서 기기를 만든다니.
네, 정말 이것저것 다 하죠.
정말 쉴 새 없이 새로운 공을 막 공중으로 던지는 그런 모습이 그려져요.
그 비유가 OpenAI의 현재 상황을 정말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숫자로 현실을 살펴보면 그 곡예가 얼마나 아슬아슬한지 더 명확해지거든요.
숫자로요?
네, 먼저 경이로운 매출 성장부터 좀 보죠. 이천이십삼 년에 매출 십억 달러를 돌파하더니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삼십억 달러를 달성했어요.
와, 엄청나네요.
심지어 이천이십오 년 말에는 연간 환산 매출, 그러니까 그 시점의 매출 추세를 일 년으로 환산한 게 이백억 달러에 도달했습니다.
이백억 달러.
네, 구글이 오 년, 페이스북이 육 년 걸렸던 성과거든요.
와.
이걸 불과 이, 삼 년 만에 해치운 겁니다.
전례 없는 속도인 건 맞는데 한편으로는 성장이라는 단어의 의미 자체를 다시 생각해 보게 되네요.
어떤 점에서요?
매출이 늘어나는 만큼 혹은 그보다 더 빠르게 돈을 태우고 있다면 이걸 과연 건강한 성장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지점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동전의 뒷면, 즉 천문학적인 현금 소진을 봐야죠.
네.
이천이십오 년에는 구십억 달러로 우리 돈으로 약 십이조 원을 태웠고요.
아, 십이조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 규모가 백칠십억 달러, 무려 이십이조 원 이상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와, 점점 더 커지네요.
네, 유출된 내부 자료를 보면요. 이천삼십 년까지 누적 손실액이 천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백오십조 원을 넘어설 거라고 해요.
백오십조 원이요? 와. 그러니까 계속해서 돈을 구할 수밖에 없는 거군요.
그렇죠.
이미 육백억 달러 넘게 투자를 받았는데 또 천억 달러를 조달하려고 한다는 게 이제 좀 이해가 되네요.
네. 근데 궁금한 건 도대체 돈이 어디에 그렇게 들어가는 겁니까? 사용자가 늘면 돈을 더 벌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게 이제 전통적인 소프트웨어 기업이라면 그랬겠죠.
아,
하지만 AI 기업은 다릅니다. 매출과 컴퓨팅 비용이 분리되지 않고 함께 증가하는 구조적인 문제를 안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사용자가 늘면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쓰는 돈도 같이 늘어난다 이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컴퓨팅에 필요한 전력량이 이천이십삼 년에 이백 메가와트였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 점 구 기가와트로 이 년 만에 거의 십 배 가까이 폭증했어요.
열 배요.
네. 심지어 앞으로 삼십 기가와트 용량을 추가로 확보하는데 약 일 점 사조 달러가 필요하다는 내부 계획까지 언급됩니다.
일 점 사조 달러면 우리 돈으로 천팔백조 원인데 와, 그 숫자를 듣고 나니 샘 알트만이 왜 외발자전거 고개사로 불리는지 이제야 알 것 같네요.
그렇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투자하던 사모펀드들마저도
네. 그래서 수익은 언제 나는 겁니까? 뭐 이런 아주 기본적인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네, 그럴 수밖에 없죠.
자료에서 지적하는 근본적인 문제들이 구체적으로 뭔가요?
기사들은 크게 세 가지 근본적인 문제를 지적합니다.
네.
첫 번째는 역시 빅테크와의 경쟁 심화입니다. 특히 구글.
구글이요?
네. 구글은 OpenAI가 가지지 못한 걸 모두 가졌죠. 막대한 현금, 십 년 넘게 개발해온 자체 AI 칩, 그리고 전 세계를 덮는 클라우드 인프라까지요.
아, 그러네요.
덕분에 OpenAI보다 모델을 훈련하고 운영하는 비용이 훨씬 저렴하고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OpenAI의 기술력이 압도적이라는 뭐랄까 마법 같은 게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성능 하나만큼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다. 이런 인식이요. 그 마법도 이제 풀리고 있다는 건가요?
네, 그 기술적 우위가 빠르게 희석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결정적으로 구글의 제미나이 쓰리 모델이 출시되면서 성능 면에서 OpenAI의 최신 모델인 지피티 오 점 일을 따라잡거나 네, 일부 중요한 지표에서는 능가하기 시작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따라잡았어요. 와.
최상위 모델 간의 성능 격차가 거의 사라지면서 이제 고객들은 가장 좋은 모델이 아니라 가성비 좋은 모델을 찾기 시작한 거죠.
알겠습니다.
구글이라는 거대한 경쟁자가 있다는 건 알겠는데 사실 진짜 게임은 기업 시장 아닌가요?
맞습니다.
ChatGPT가 나온 지 꽤 됐는데 그래서 실제로 기업들의 생산성을 드라마틱하게 바꿔놓았다는 확실한 증거가 있나요? 자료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 뭐라고 하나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 문제거든요.
아, 두 번째 문제.
바로 기대에 못 미치는 생산성 향상과 경제적 해자의 부재입니다. ChatGPT 출시 삼 년이 지났지만 세상을 바꿀 거라는 처음의 기대와는 달리 아직 기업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높였다는 명확한 데이터는 좀 부족해요.
그렇군요.
물론 코딩이나 고객 서비스 같은 일부 유망 분야가 있긴 하지만 이 시장은 이미 앤스로픽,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쟁자들이 몰려들어서 그야말로 레드오션이 됐습니다.
경제적 해자라는 말이 나오는군요. 그 성을 둘러싼 깊은 강 같은 그런 방어막을 의미하는 거죠?
맞습니다. 다른 경쟁자들이 쉽게 복제하거나 따라올 수 없는 독점적인 기술이나 브랜드를 의미하는데 현재 AI 산업에는 그런 강력한 해자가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아, 기술이 너무 빨리 평준화되니까.
네, 오늘 최고의 모델을 내놓아도 내일이면 경쟁사에게 고객을 뺏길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이는 곧 매출의 극심한 불안정성으로 이어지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문제가 가장 뼈아픈 것 같습니다.
네.
앞서 잠깐 언급됐던 매출보다 비용이 더 빠르게 증가하는 구조적인 문제 말이죠.
네, AI 기업의 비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새로운 더 똑똑한 모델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훈련 비용.
훈련 비용.
그리고 우리 같은 사용자들이 질문했을 때 답을 생성하도록 모델을 가동하는 추론 비용이죠.
아, 추론 비용. 잠시만요. 그럼 제가 제대로 이해한 게 맞는지 확인해 보고 싶은데요.
네.
우리가 무료로 ChatGPT에 질문 하나를 던질 때마다 사실은 OpenAI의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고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저도 가끔 뭐 시 쓰라고 시키거나 말도 안 되는 농담 만들어 달라고 하면서 챗봇을 괴롭히는데 그럴 때마다 돈이 나간다고 생각하니 괜히 미안해지네요.
하하, 바로 그겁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건 바로 그 추론 비용이에요.
네.
수많은 사용자들이 무료 버전을 쓰고 있기 때문에 OpenAI는 돈 한 푼 받지 않고 막대한 추론 비용을 감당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아,
유출된 마이크로소프트의 내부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이 추론 비용이 전체 매출을 초과하기까지 했습니다.
매출을 초과했다고요?
네, 말 그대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였던 거죠.
와, 정말 딜레마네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답변 길이를 줄여서 비용을 아끼거나 아니면 중간에 광고를 넣거나 그것도 아니면 유료 요금을 대폭 올려야 할 텐데요.
그렇죠.
자료에서 지적하듯이 앞에 두 가지는 사용자 경험을 망가뜨리고 가격을 올리면 사용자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경쟁사로 떠나버릴 수 있으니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군요.
맞습니다.
그럼 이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OpenAI는, 아니 샘 알트만은 어떤 전략을 구사하고 있을까요? 이쯤 되면 단순히 더 좋은 모델을 만드는 것만으로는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데요.
OpenAI의 전략은 크게 두 갈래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든 새로운 수익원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수익원 창출.
네, 특히 충성도 높은 기업 고객을 확대하는 데 사활을 걸고 있어요.
아, 기업 고객이요?
네, 이 분야에서는 앤스로픽의 클로드가 코딩 분야에서 강점을 보이면서 강력한 경쟁자로 부상했거든요.
네.
여기에 맞서기 위해서 OpenAI는 대기업들이 자사 기술을 쉽게 도입하도록 돕는 컨설팅 부서를 신설하고 에이전트 키트처럼 기업이 복잡한 업무를 자동화하는 데 쓸 수 있는 전문 도구들도 출시했습니다.
소비자 시장 쪽에서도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죠? 뭐 전자상거래나 광고 같은 것들요.
네, 맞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인 엣지나 대형 마트인 월마트와 제휴해서 챗봇을 통해 상품을 추천하고 판매 수수료를 받는 사업을 시작했고요.
아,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본격적으로 광고 도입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광고까지.
네, 하지만 이런 것들은 아직 실험 단계에 가깝고 근본적인 비용 구조를 바꿀 두 번째 전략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게 바로 수직 계열화 전략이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 용어가 좀 어렵게 들립니다. 수직 계열화라는 게 일반적인 청취자 입장에서 쉽게 말해 뭘 하겠다는 건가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수직 계열화란 쉽게 말해서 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단계를 외부 회사에 의존하지 않고 직접 다 해버리겠다는 겁니다.
아, 직접 다 한다?
네, 지금 OpenAI는 AI 모델을 돌리는 데 필요한 칩은 엔비디아에서 사고 클라우드 서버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빌려 쓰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 비용 통제가 어렵습니다. 이걸 구글처럼 직접 하겠다는 겁니다.
아, 구글의 성공 방정식을 그대로 따라하겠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구글을 한번 보세요. 십 년 전부터 자체 AI 칩 티피유를 개발해왔고 이게 지금 AI 경쟁에서 엄청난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체 칩을 쓰면 엔비디아 칩을 빌려 쓰는 것보다 비용이 절반에서 많게는 십분의 일까지 줄어든다고 하니까요.
와, 십분의 일이요?
네. 또 전 세계 사십억 명이 쓰는 안드로이드 기기는 구글의 AI 제품을 소비자에게 직접 전달하는 막강한 유통 채널이 되죠.
아.
OpenAI도 이걸 그대로 따라하려는 겁니다.
그래서 칩 설계 회사인 브로드컴과 계약해서 자체 칩을 개발하고 애플 아이폰을 디자인했던 그 전설적인 디자이너 조니 아이브를 영입해서 소비자용 AI 기기를 만들려고 하는 거군요.
네.
자체 하드웨어, 즉 자신들만의 유통 채널을 확보하겠다는 계산이 깔려 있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문제는 구글은 이 모든 야심찬 계획들을 검색 광고라는 문자 그대로 마르지 않은 샘물 같은 현금 창출 기계가 벌어다주는 돈으로 수십 년에 걸쳐 해냈다는 거죠.
아.
OpenAI는 지금 그 모든 걸 투자금으로, 그것도 몇 년 안에 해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정리해보면 OpenAI는 구글이 되려고 하는데 구글의 가장 큰 무기인 돈 없이 구글과 싸워야 하는 상황이군요.
그렇죠.
이런 야심찬 전략에 대해 외부, 특히 투자자들의 시선은 어떨 수밖에 없는지 짐작이 갑니다.
네, 우려가 정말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한 벤처 capitalist는 OpenAI의 손실 규모가 웬만한 국가 정부의 연간 적자만큼 크다고 지적하면서 정작 자금 조달 논의 자리에서는 이 현금 소진 문제에 대해 질문하는 것조차 금기시되는 이상한 분위기라고 비판했습니다.
네. 질문조차 못하는.
네, 심지어 다른 한 투자자는 이 상황을 스테로이드를 맞은 위워크 사태라고 비유하기도 했어요.
위워크요? 아, 그 공유 오피스 회사?
네, 엄청난 빚과 비현실적인 성장 전망으로 한순간에 무너졌던 위워크의 전철을 밟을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죠.
하지만 이런 비판 속에서도 샘 알트만 본인은 엄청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죠.
맞아요.
회의론자들이 공매도를 통해 쓴맛을 보길 바란다는 식의 발언을 하기도 했고요. 자료에 소개된 일화가 그의 성격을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어떤 일화인가요?
그의 충성스러운 투자자 중 한 명인 브래드 거스너가 한 팟캐스트 인터뷰에서 이 엄청난 지출을 대체 어떻게 감당할 거냐고 공개적으로 물었거든요.
네.
그랬더니 알트만이 그 자리에서 쏘아붙듯이 당신이 그렇게 걱정되면 주식을 파시죠. 제가 바로 구매자를 찾아주겠습니다. 라고 답했다는 겁니다.
와.
이걸 엄청난 자신감으로 봐야 할지 아니면 위험한 오만함으로 봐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 이천이십육 OpenAI를 지켜보는 가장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의 자신감이 현실로 증명될 것인지 아니면 거품으로 끝날 것인지 그 결과가 곧 드러나게 되겠죠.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자료들은 OpenAI가 처한 극적인 상황을 정말 잘 보여줍니다. 역사상 유례없는 성장과 동시에 전례 없는 비용 문제라는 절벽 끝에 서 있죠.
네.
이천이십육 년은 이 팽팽한 긴장감이 정점에 달하는 해가 될 겁니다. 샘 알트만은 이제 화려한 쇼맨십과 비전을 넘어서 실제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을 숫자로 증명해야만 합니다.
결국 관건은 OpenAI가 투자자들의 인내심이 바닥나기 전에 앞서 말한 수직 계열화와 새로운 수익 모델을 성공적으로 안착시킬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렇죠. 시간 싸움이네요.
네. 이들의 성공 여부는 단순히 한 기업의 운명을 넘어섭니다. 생성형 AI 산업 전체가 정말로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인지 아니면 벤처 캐피탈의 막대한 자금으로 일시적으로 부풀려진 거대한 거품인지를 판가름하는 중요한 시금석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드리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오늘 대화에서 계속 반복된 비유가 바로 구글입니다. OpenAI가 구글의 수직 계열화 전략을 따라하고 있다는 분석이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구글은 검색 광고라는 다른 모든 사업에 돈을 댈 수 있는 압도적인 캐시 카우를 기반으로 제국을 건설했다는 겁니다.
네, 그게 핵심이죠.
OpenAI에는 아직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던지는 질문은 이겁니다. OpenAI의 이 모든 거대한 야망, 이 일 점 사조 달러짜리 계획에 자금을 댈 수 있는 그들만의 검색 광고는 과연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아,
혹은 생성형 AI 기술의 본질, 즉 누구나 빠르게 따라할 수 있고 운영 비용이 많이 드는 이 기술의 속성 자체가 그런 압도적인 캐시 카우의 등장을 원천적으로 불가능하게 만드는 것은 아닐까요?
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해 보시는 것이 오늘 저희와의 대화를 마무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일 겁니다.